King God General, 귀엽고 다채로운 매력을 가진 ATBO 멤버들의 아이돌력이 폭발하는 시간입니다. PRO 아이돌 짱티비오의 Attitude.
네, 멤버들이 직접 짱티뷰가 수행할 아이돌력 강화 미션을 정해주셨습니다. 1번부터 7번까지 도전 순서는 눈치 게임으로 정하겠습니다. 참고로 뒤로 갈수록 미션 난이도가 높아지고요.
네, 제가 시작을 외치는 동시에 눈치 게임이 시작되고요. 중복이 나오면 그 숫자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그러면 눈치 게임 시작!
1, 우와!
2, 3,
5, 5. 잠시만, 3에서 지금 중복됐어요.
3, 3, 3, 3 누구나
네, 3부터 다시 할게요.
자,
아닌가요?
시작해야죠, 시작해야죠.
시작을 외치면 그때부터 해주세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렇죠.
시작.
3, 4, 6, 7.
5,
아니, 되게 감미로운 7이었어요.
아니, 연규님
7인데? 이렇게 빨리 될 줄 몰랐는데.
좋은데요?
자, 우리 준민님이 1번, 승환님이 2번, 현준님이 3번이셨고, 그다음 4번이 누구였죠?
승환 현준이 형.
내가 3번.
네, 맞아요, 맞아요.
4번, 4번,
내가
내가 5번,
5번, 6번, 7번.
네.
5번 씨가 우리 락원이었고,
6번이 빈 친구.
아, 비니가 6번이었고, 그다음에
7번이
7번이 연규.
<laughs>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1번이 수행할 미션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현준 씨가 정한 미션이에요. 자기 이름 삼행시로 보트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게임입니다.
아, 뭐야?
이게
나 너무 어려울 것 같아.
너무 어려운데?
그러면 우리 보트들과 함께 운을 띄워볼게요.
네.
자, 함께 띄웁니다. 하나, 둘, 셋. 류!
류준민은
준!
준비가 됐어요.
오.
민!
민머리를.
민낯을 보여줄 준비가 됐어요.
그만큼 다 보여줄 수 있다.
모든 걸 다 보여줄 수 있다.
깊은 뜻이.
좋아요, 좋아요.
어떻게 뭐 보트 만족하시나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보트가 만족한 관계로 이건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 좋아요.
휴.
네, 2번 미션은 한 호흡 챌린지. 원빈 씨가 정한 미션인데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저희가 말을 또 잘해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laughs> 말이 잘 안 나오네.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약간 뭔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멤버들이랑 해보고 싶어서 선정을 했습니다.
네네네. 네. 오, 좋습니다.
네, 좋아요. Attitude의 후렴구 가사로 한 호흡 챌린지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승환 씨가
승환 씨에게 전달을 한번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우, 네.
Let's go.
근데 이게 꽤 긴 것 같은데 평소에 잘 하세요?
와.
길죠.
근데 승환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아. 그래요?
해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들이마시고.
시작.
That's my attitude, attitude, that's my attitude, attitude 빠져들지 이 세계로 널 초대 take an attitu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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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my attitude, attitude, that's my attitude, attitude 여유롭게 시작됐어 ride or die 너는 내게 overdose, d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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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또 사랑해요.
야, 잘한다.
마지막에 보트 사랑해요까지.
진짜.
아니 리듬을 살리면서 이게 가능하다고?
그러니까요. 빨리 읽어도 안 되는데.
아 근데 여기 중간에 함정 있어요.
뭐야?
하면서 호흡을
와, 성공입니다.
대박.
자, 3번과 4번 미션은요. 함께 무대로 나가서 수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은 무대로 이동해 주세요.
네.
현준 씨랑 우리 준석 씨가 요거 마이크를 가지고 가주세요. <laughs> 자, 3번의 미션은요. 서로 마주보고 웃음 참기인데요. <laughs> 이게 준석 씨가 낸 미션이에요.
아, 본인이 낸 거예요.
네. 그러니까 현준 씨가 웃음을 참아야 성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준석 씨가 괴롭히면 되겠죠?
아, 그럼 준석 씨가 웃어도
준석 씨는 웃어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3번이 참아야 되는 거죠? 아시겠죠?
네.
그럼 미션을 왜 내셨죠? 이런 미션을?
이게 저희가 1집 데뷔 활동 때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서로 마주보고 막 하는 안무가 많아가지고 그때 항상 서로 미소를 띠면서 하는데 그때 빵 터질 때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좀 방지하고자 준비했습니다.
미소도 안 되는 거죠?
그쵸.
미소도 안 돼요.
오케이.
오, 단호하다.
미소도 안 됩니다. 미소도 안 돼요.
강화 훈련이네요.
좋습니다.
오케이.
자, 3번과 4번 현준 씨와 준석 씨가 좀 슬픈 BGM을 틀어드릴 건데 절대 웃음을 참아야 돼요. 근데 만약에 웃었다. 현준 씨가 웃었다. 그러면은 돌아갈 때, 자리로 돌아갈 때 우리 준석 씨를 업고 가야 돼요.
아하.
그건 힘드시죠? 자, 그러면 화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
자, 그러면 시작!
너무 위험한데.
위태위태합니다.
벌써 위험한데?
어떻게 안 웃어?
위태해요.
어?
입냄새.
그래 잘 참는다.
좀 더 세게.
오, 뭐야? 오, 잘 참네.
위태로워요.
입꼬리가 지금.
와서 웃기란 말이야.
오, 위태로웠어, 위태로웠어.
위험해.
자, 10초 카운트 들어갑니다. 10, 9, 8,
잘 참는다. 어떻게 참지?
어떻게 다 참지?
7, 6.
형 좀 힘내요.
오.
아, 거의 다
다 왔는데.
야,
맷돌에서 못 참았어요.
마지막에 이런 필살기가 있을 줄은.
아, 준석 씨, 맷돌은 조금 너무했잖아요.
필살기를 쓰셨네요.
필살기를 쓰셨네. 자, 자리로 돌아갈 때 업고 가세요.
업어주세요.
네, 해보겠습니다.
네, 아유, 어떡하면 좋아.
우리 현준이 형 다리.
아유, 어떡하면 아, 자, 이거는 4번 미션이 끝날 때 업고 들어가는 걸로 할게요.
떨어가지고 마이크도 못 꽂아.
아,
아직 4번 미션이 남았대요.
네, 다음 4번 미션입니다. 엔딩 요정할 때 간지럼 참기. 네, 이건 준민 씨가 내셨는데요. <laughs> 어떤 미션인지 설명해 주세요.
이제 이게 또 엔딩 요정할 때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꽃가루가 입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어딘가가 너무 가려울 수도 있고, 뭔가
그렇죠.
갑자기.
네, 갑자기요. 이게 하다가 딱 끝났는데 갑자기 이렇게 간지러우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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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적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럴 수도 있다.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엔딩 요정 때는 뭐 앞에서 이렇게 누가 맞든 해도 이렇게 맞아도 다시 이렇게 딱 돌아와야 되고 뭔지 아시죠?
알죠, 알죠.
그런 느낌스. 그걸 방지하기, 방지가 아니라 그거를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 저도 강화 훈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만약에 웃음을 참지 못하면 멤버들이 요구하는 그대로 음악방송 엔딩 요정 포즈를 취해야 합니다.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네, 준비되셨으면 엔딩 요정
포즈를 취해주시는데 아, 간지럼을 이제 참아야 돼요. 그래서 이 화랑 모자에 있는 깃털 있죠. 깃털을 빼서 이제 거예요, 이제.
하셔도 돼요.
이제 반대로.
아,
반대로 이제
현준이가 복수 타임.
시작.
복수 타임.
복수 시작. 우리 현준 씨 복수하세요.
너무 좋아요.
이번에는 복수하세요.
마음껏 너 꿈을 펼쳐봐.
이렇게 기회를 또 드리네.
꿈을 펼쳐.
자,
펼치는 거야.
제가 시작 외쳐드릴게요. 준비 시작.
불게.
왜 저렇게 깃털을 쓰시는 분들 처음 봤어요. 깃털을 스웨터에다가
깃털을 그치.
참아야 돼요.
오.
소리 내서도 안 돼요.
잘 참아, 잘 참아.
아유, 준석 씨 실패.
아유.
아유, 실패입니다.
네.
그러면 현준 씨가 원하는 준석 씨 엔딩 포즈가 있나요?
준석 씨의 엔딩 포즈요.
네. 마이크를 대고.
일단 준석 씨가 약간 귀여운 걸 좀 잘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약간
아, 직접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볼에 대신 공기가 빵빵 차 있어야 돼요. 네.
공기 빵빵 반쪽 하트.
그러면 곧 있을 음악 방송에 꼭 엔딩 포즈를 그렇게 약속한 대로 해주셔야 되고요.
네.
아까 현준 씨는 실패를 하셨기 때문에
업고 가셔야죠.
네.
준석 씨를 업은 채로 자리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힘내.
아, 얄짤없네요, 진짜.
네.
아, 좋아요.
이렇게 사이좋은 BGM이.
그러니까요.
좋네요. 아유! <laughs> 안돼, 무너지지 마.
좋아, 좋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미션이 진짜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아,
긴장되시죠, 여러분?
7은 누구?
우리 칠 <laughs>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네, 5번과 6번도 함께 무대로 나가주세요. 네, 같이 네 나가주세요.
네.
함께 미션을 수행할게요. 우리 마이크 같이 들고 나가주시고요. 5번 미션은 연규 씨가 낸 미션이에요.
뭐지?
멤버 사랑 표현하기입니다. 라권 씨가 수행하게 될 건데요.
아, 네.
두 분 서로 마주 봐주시고요. <laughs> 서로 마주 보는 걸 되게 참 좋아하네요. 마주 봐주시고 더 사랑하는 사람의 고개를 더 많이 숙이는 게 이기는 거예요.
저도 같이.
네네네네. 그러니까 라권 씨가 엄청 더 많이 숙여야 이기는 거예요.
아, 네.
오케이. 자, 준비 시작. 뭐야 이게?
서로 마주 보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마주 보면서?
아, 서로 보면서.
서로 사랑을 표현해 주셔야 돼요.
뭐 하는 거죠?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고개를 숙여야 된다니까요?
그렇게 되면 안 돼.
잠깐만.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잠깐만, 타임.
안 돼요.
타임.
진짜.
아니, 저희 방송을 어떻게 만드시려고 지금 여러분 잠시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인사하듯이 숙이시는 거예요.
아, 인사하듯이.
네.
여기서?
사랑하는 만큼.
네.
눈을 마주치고.
이거 이상해지는데?
여기서 피하는 사람이 지는 거구나.
네.
안 피하면 어떻게 돼요?
아니, 고개를 더 많이.
그러니까 제가
우리
모르겠어, 사실.
게임을 하는 사람이에요.
네.
제가 게임을 하는 사람인데 내가 얘를 많이 사랑해.
네. 네.
마주보고 이렇게 내려가 주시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거구나.
이렇게 몸소 보여주시는데.
난 지금 팬분들한테 엉덩이를 보여.
아이고.
죄송해요.
주는 걸로.
채연이와 초면이신데 우리 분들 죄송해요. 네. 자, 룰 이해했죠?
네, 이해했습니다.
자, 그럼 갈게요. 하나, 둘, 셋.
앉아, 앉아, 앉아. 앉은다. 오.
잠시만.
야, 오, 여기.
자, 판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라건 씨 우승이에요.
와.
이거 진짜 라건 씨 우승이에요.
프리즈 할 뻔.
왜냐면 진짜 라건 씨 거의 프리즈 할 뻔했어요.
진짜 할 뻔했습니다.
정말로.
이건 인정입니다.
아, 진짜 원빈 씨도 인정했어요.
와우.
오, 오케이. 이거는 락원 씨 성공이고요.
네, 좋아요. 네, 이어서 6번 미션입니다. 네, 5번을 <laughs> 할 수 있을까?
왜요?
공주님 안기로 안고 네, 웃으면서 스쿼트를 하기.
아, 저를.
어떡해.
네. 어떤 상황에서도 밝은 이미지를 유지해야 하는 아이돌력 강화를 위해 승환 씨가 낸 미션인데요.
그나마 다행이다, 그래도.
미안해요, 형. 락원이 형, 형이 걸릴 줄 몰랐어요.
네. 그 스쿼트를 몇 번 해야 성공인가요?
그래도 5번?
오, 인간적이에요.
네, 인간적으로 5번.
예.
평소에 운동 좋아하세요?
저요?
네.
운동
그거 없네.
이제 오늘 이후로 좀 열심히 해보려고요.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목이 말라가지고 무게를 늘리는 게 아니라 그냥 아, 물 좀 마실게요.
물 자꾸 마시네.
많이 마시는 것 같은데.
근데 공주님 안기가
이렇게.
아쉽네. 락원 형 정도는 쉬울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그래도 락원 형이 저희 팀에서 제일 적게 나가는.
경량.
그래요?
네.
그래요?
좋네요, 좋네요.
그럼 일단 공주님 안기부터 시작이 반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네, 취해주시고요.
Let's go.
멤버들이 숫자를 세주세요.
뭐야?
자, 좋아요.
뭐야, 멋있다.
숫자 세주세요.
자, 시작.
하나.
하나.
자세가 중요하거든요.
네.
하나.
하나. 일어나.
오, 둘.
오케이. 짜인.
둘. 셋.
짜인.
넷.
넷.
다섯.
와.
대박. 멋있다.
아, 상남자다.
이 멋있다.
성공입니다, 원빈 씨.
이게 어려운 거.
진짜 어려운 건데.
두 분 대단하셨습니다, 진짜로.
네. 아, 네,
아, 좋아요.
체력이 진짜 대단하시네요.
아, 그럼요.
이 정도쯤이야.
이렇게 해야지.
그쵸.
그죠? ATB 할 수 있습니다.
아, 자리로 들어오셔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격이 충분합니다.
좋아요.
이제 마지막 칠 미션을 남겨두고 있는데 연규 씨 소감이 어떠세요?
아, 지금 약간 앞에를 보니까 난이도가 지금 너무 상당치 않아가지고 칠은 어떻게 해야 될지 어우 긴장이 되는데요.
네네네.
마지막 뭘까요?
자, 이제 PRO 아이돌 ATBO가 수행할 마지막 미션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락원 씨가 낸 미션입니다.
오.
ATBO의 맴잘알 되기. 눈을 감은 채 멤버들의 볼을 만져보고요.
맴잘알 되기.
락원 씨가 누군지 찾아내면 되는 건데요.
아, 진짜 어렵다.
와, 잠깐만.
오케이.
네, 멤버들 모두 무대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안대가
안대가 혹시 이건가요?
이거는 보이는 시선. 이건 너무 보이는 건데.
안대가.
이건 너무 야한 안대 아닌가요? <laughs> 이건
안 돼요, 이거는.
자, 어쨌든 이 안대라고 합니다, 연규 씨.
네.
아, 자, 이거는 안 되는, 안
이거 안 보일 것 같은데.
네.
보여? 안 보여?
이거는 양심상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멤버가 해줄게요.
네.
아,
저기 가져가서 멤버가
네.
이거 두 개를 해야겠네.
네, 두 개를 해주실게요.
아, 제가 양심상 눈을 잘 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좋아요.
그래요, 좋아요, 좋아요.
디자인이 딱 연규 취향인데요.
아, 네?
네.
아, 근데 안 보일 수도. 생각해보니까 연규가 또 뮤직비디오에서 눈을 가렸었잖아요.
어, 맞아.
어머!
오, 세계관.
딱이네요.
연결이 되는구나 이렇게.
그리고 지금 멤버분들이 지금 안대를 착용을 해주고 계세요.
좋아요, 좋아요.
아, 뭐야? 눈 감.
오. 과연 우리 락원 씨를 찾을 수 있을지. 근데 손을 만지는 경우는 봤어도 볼을 만지는 경우는 전 처음이에요.
그러니까요.
요거 연규 씨한테 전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도 서봅시다.
자, 그러면 연규 씨를 오른쪽에 연규 씨 오른쪽에 서주시고 멤버분들 왼쪽에
네. 네. 아,
네.
서주시고요.
일자로.
네, 여기 딱 서주시면 돼요. 가만히 서주시고.
네. 믿는다.
자, 연규 씨 마이크 오른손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해요. 자, 여러분들 섰죠?
네.
이렇게 할게요.
볼을 네.
볼만 갖다 대면 돼요.
눈 감으세요.
오케이.
시작. 연규 씨 손에 볼을 갖다 대주세요.
이리 오세요.
만지는 거 3초. 하나, 둘, 셋, 끝.
오.
다음 사람, 다음 사람.
다음 사람.
다음 사람.
하나, 둘, 하나, 둘, 셋. 다음 사람.
아하, 오.
다음 사람. 다음 사람.
자, 이리 오세요.
하나, 자, 락원 씨라고 생각되면 스탑을 외쳐주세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아니에요.
네.
자, 다음 사람.
다음 사람.
아, 이리 오세요.
하나, 둘, 셋.
오, 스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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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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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패스.
아니면 패스를 해주세요.
패스. 자, 다음 사람.
이거 <laughs> 뭐야? 이 사람은 아닐 확률이 높은가 보네요.
오케이. 자, 패스.
아, 잠깐. 아, 이게 마치 끝난 건가요?
아니.
아, 네. 스탑하면 되는 거군요.
네.
아, 가세요. 네.
오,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이분 두상이 굉장히 조그마신데 스탑!
스탑! 외쳤습니다. 자, 안대를
안대를 벗어주세요.
벗어주세요.
아!
준민 씨였어요.
아, 저기 있었어요?
네.
아.
앞에 네 명이 락원이에요.
네.
앞에 네 번이나 제가 만짐을 당했는데도.
아, 진짜요?
네.
귀엽고 준민이를 고르셨군요.
네. 아, 제가 더 락원이보다 얼굴이 작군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아쉽다.
네, 그러면 연규 씨가 락원 씨의 소원을 네, 들어주셔야 합니다.
아, 무서워.
네, 락원 씨 소원이 있나요?
어떤
소원이요?
오늘 딱 생일인데.
아, 그러니까 딱 생일인데 딱 마침. 그래서 했구나.
아, 네.
그래서 일부러
소원. 아, 그러면은 뭐 하지 근데? 추천해 주시면 안 되나요?
소원?
네.
뭐 금전적인 요구? <laughs> 뭐 그런 것도 좋고, 네, 아니면 데이트를 한다거나, 네.
괜찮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아니면 이거 어때요? 뭐 집에서 네, 집에서 막 자기가 빨래 하기 싫을 때나 쓰레기 버리기 싫을 때 버리러 나가야 되는데 그럴 때
마이크, 네. <gasps> 한번 소원권.
이거다.
연규 사용하는 거죠.
네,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사실 또 연습복을 많이 입잖아요.
네.
그러면은 빨래가 금방 쌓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또 이제 스케줄을 하고 하면은 가끔씩 빨래가 너무 넘쳐서 못 해볼 때가 있어요. 그래서 빨래 한번 해주기 소원권.
오케이. 연규 사용권.
넣는 것까지. 넣는 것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
좋아요. 좋습니다.